고운이 치과는 아버지와 제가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치과가 되고, 제주도에 개원을 한 지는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사십 년이 다 돼가는 치과로 아주 긴 시간 요 자리에서 환자분들을 보게 됐고, 가족분들이 손주분들도 데려오시는 가족 지킴이 치과로서 자리매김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미니쉬라는 거를 접하게 된 거는 강정호 원장님, 곽혜성 원장님이 가까운 데서 좀 볼 수 있었던 분들이라서 하는 진료에 대해서 유심히 계속 보고, 아, 이런 진료도 있구나라는 걸 보고 처음에 보고 굉장히 많이 놀랐었어요. 이런 게 가능하다고? 아, 근데 그래도 이런 진료 자체가 어느 정도의 신뢰성이 있겠니라는 거에 대해서 약간의 의구심이 있어서 몇 번 찾아가서 직접 진료하는 것도 보고 그 결과를 같이 공유를 해서 얘기도 나눠보고 하신 환자분들과도 직접 얘기를 나눠보고 했을 때 어, 이 진료는 진짜 좋은 진료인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주도에서 이제 진료를 꼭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아카데미 일 회가 열리자마자 광고가 나가기도 전에 연락을 해서 저는 이걸 해야겠습니다 라고 신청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치과 진료는 어느 한 진료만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입안에 있는 전반적인 질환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 통틀어 가지고 볼 수 있는 게 치과이기 때문에 치아를 상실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재건을 하기 위한 임플란트가 필요할 것이고, 그리고 치아가 조금 안 좋아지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그 부분들의 치아를 살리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을 해야 되는 치료들이 있을 것이고, 치아가 마모가 되거나 여러 가지 손상이 오거나 심미적인 부분이 곁들여져야 된다고 하면은 미니쉬만한 치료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환자분들이 미니쉬를 하고 나왔을 때 그때의 만족감, 그 표정을 보면은 다 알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이거를 왜 이제야 했지? 이런 게 있을 줄 알았으면은 진작 했을 걸. 왜 이걸 고민을 했는지 모르겠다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큰 만족감을 해주시고, 제가 진료를 함에 있어서도 환자분들이 이제 마취를 안 하고 이제 진행을 하면서도 아, 전혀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전 괜찮았고 편안했어요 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치과 자체가 이제 여러 가지가 좀 고통스러운 공간이라서 환자분들이 가까이 하기 힘든 진료임에도 불구하고 미니쉬는 그것과는 조금 다른 차원의 진료를 좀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진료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일 회로 아카데미를 듣고 로컬로는 부산 지점과 함께 이제 엠엠씨를 처음으로 열게 됐는데, 항상 그때부터 지금까지의 큰 각오는 저희가 미니쉬를 제대로 알고 똑바로 해야 오시는 환자분들이 이게 진짜 미니쉬구나라는 거를 잘 알 수 있고, 이렇게 미니쉬가 똑바르게 잘 알려져야 그 다음 엠엠씨들이 생길 수 있고 미니쉬를 할 수 있는, 하고 싶어하는 환자분들이 더 많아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제주도의 특수성이 조금 있다 보니까 해외에서 관광 오시는 분들이나 의료 관광처럼 제주도에서 하고 가실 수도 있는 환경을 만들어 보고자 하는 게 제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